오호.
If I was damaged, would you love me the same? Would you vanish? Or would you not be ashamed to see me manic? Would you bring me back down when I panic? Could you be my Xanny? Without the liquor, we don't know how to behave. Touch of a finger, and you can make me insane.
비가 살짝 오는 날씨네.
But when I'm sober, would you love me that way?
늘 제주도 올 때마다 비 오는 것 같아.
'Cause I'd be lower. Don't want you to be the same. You and I, we can fly so high.
여기 창문 어디 어떻게 내려?
이거 약간 옛날 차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I will never die.
와, 나 천재 같았어.
Promise you won't leave my side.
천재, 천재. 천재, 천재!
You and I, we can hide. Let's just leave it all behind. Promise you won't leave my side. You and I.
늘 고마워.
맛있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배고파.
색깔 진짜 예쁘다.
안녕.
오, 오, 짱이지?
다시 찰칵. 찰칵 된다. 치즈.
와, 진짜 맛있겠다. 얘는 비빔 젓가락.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는 이게 1등, 그다음에 2등, 3등, 4등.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나나나 가사 몰라요. 아, 배불러. 가자. 아, 제트플립으로 사진 찍어달라고. 예쁘다. 아니야, 앉아. 앉아. 아니야, 앉아. 앉아. 손. 옳지야. 옳지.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 손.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 너무 예쁘다. 어떻게 해도 머리가 날려. 너무 좋아요. 은혜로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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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로그인. 감사합니다. 네.
친구!
베이스.
이것 봐!
이거 제주도 갔다며. 아, 풍경 보라고.
진짜 멋있지?
그래, 멋있다.
나 이거 지금 뭘로 쓰고 있는지 알아? 네가 진짜 사고 싶어 했던 거.
그거 폴더? 아, 제트플립3.
어, 맞아. 진짜 좋지?
오, 엄청 잘 나온다.
이거 할인 혜택이 장난 아니더라고. 너무 빨리 이거 신청해야 될 것 같아.
어, 지금?
아, 이게 혜택이 진짜 많더라고. 최대 거의 100만 원이 넘어. 103만 원?
진짜 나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103만 원을 할인받을 수가 있어. 이게 SK텔레콤이랑 삼성카드랑 그리고 제휴카드를 사용하면 더 혜택이 많더라고.
어, 나 삼성카드 있지.
자연이 아주 기가 막히게 찍혀.
아, 진짜?
야, 이거 셀카모드 지금 사한다.
그럼 플립으로 갈까?
자, 친구 구경해. 안녕. 이제 끊어.
어, 안녕.
나중에 서울 가서 봐.
잘 푹 쉬고 와.
안녕.
안녕.
가, 구경해. 안녕.
건강한 맛.
당근 주스? 예쁜 꽃들. 좋겠다. 바이바이.